특급 희소식. 전유진, 4월 한일 Top 10 프로그램 동시 석권. 괴물 신인의 넘사벽 매력 입증. 충격, 전유진 출연료, 임영웅마저 뛰어넘었다. 트로트계 신흥강자의 위엄. 트로트계의 거대한 태풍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바로 괴물 신인 전유진이 4월 한국과 일본 양국의 최고 인기 프로그램 Top 10에 동시에 출연한다는 놀라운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의 뜨거운 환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미 독보적인 실력과 매력으로 수많은 팬들을 사로잡은 전유진의 이번 쾌거는 그녀가 앞으로 트로트계를 넘어 글로벌 스타로 발돋움할 엄청난 잠재력을 입증하는 쾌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이 발굴한 원석, 전유진의 빛나는 재능. 전유진은 미스터 트롯 출연 당시부터 남다른 실력과 톡톡 튀는 매력으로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깊은 감성과 폭발적인 가창력을 선보이며 단숨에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올랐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울림을 선사하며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과 섬세한 표현력은 팬들의 마음을 단단히 붙잡았습니다. 단순한 트로트 신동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특별한 능력을 지닌 아티스트임을 입증한 것입니다. 국내 넘어 일본 열도까지 강타. 글로벌 스타 탄생 예고. 전유진의 인기는 국내를 넘어 일본 열도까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4월 그녀는 한국의 최고 인기 예능 프로그램은 물론 일본의 주요 방송 프로그램 탑10에도 동시에 출연할 예정이라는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는 그녀가 이미 두 나라에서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한국의 쟁쟁한 예능 프로그램 출연만으로도 대단한 성과이지만 K-팝을 비롯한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 일본의 주요 프로그램까지 섭렵했다는 사실은 그녀의 인지도가 이미 국제적인 수준으로 확장되었음을 시사합니다. 이번 출연은 전유진의 매력을 더욱 폭넓게 알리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일본 팬들은 K-팝뿐만 아니라 한국 드라마, 영화 등 다양한 한국 문화 콘텐츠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어 전유진이 특유의 매력과 뛰어난 음악 실력으로 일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은 시간 문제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그녀의 음악과 무대가 일본 팬들에게 어떤 감동과 울림을 선사할지 벌써부터 뜨거운 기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충격 보도. 전유진 출연료, 트로트 황제 임영웅마저 넘어섰다. 전유진의 폭발적인 인기는 그녀의 출연료에서도 여실히 드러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최근 보도에 따르면 전유진의 현재 출연료가 트로트계의 황제 임영웅마저 넘어선 것으로 알려져 팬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미스터트롯 9승 이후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압도적인 인기를 누렸던 임영웅을 뛰어넘는 출연료는 전유진의 현재 인기가 단순한 반짝 인기가 아닌 지속적인 상승세를 타고 있으며 이미 트로트계를 넘어 한류의 새로운 중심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시사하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전유진의 출연료가 임영웅을 능가하게 된 배경에는 그녀만의 독보적인 매력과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그동안 차근차근 쌓아온 압도적인 인기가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그녀는 단순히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대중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특유의 개성 넘치는 캐릭터를 구축해왔습니다. 밝고 긍정적인 성격과 친근한 모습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많은 팬들에게 깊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미 수많은 예능 및 음악 방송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다재다능한 끼를 발산하고 있는 그녀의 행보는 앞으로 더욱 거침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끊임없는 성장과 다채로운 매력, 한류 대표 아이콘으로 도약할까? 전유진의 한국과 일본 Top 10 프로그램 동시 출연이라는 쾌거는 그녀가 앞으로 더욱 활발한 활동을 펼칠 것이라는 강력한 신호탄입니다. 그녀가 현재의 인기와 실력에 안주하지 않고 꾸준히 좋은 콘텐츠를 선보이고 자신의 매력을 더욱 발전시켜 나간다면 머지않아 한류를 대표하는 새로운 아이콘으로 우뚝 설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뿐만 아니라 전유진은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로 활동 영역을 넓힐 가능성 또한 매우 큽니다. 이미 예능 프로그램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며 대중적인 인기를 확보한 만큼 앞으로 드라마, 영화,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그녀의 매력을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채로운 매력과 끊임없는 열정으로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는 그녀는 앞으로도 더욱 많은 사랑을 받을 것이 분명합니다. 전유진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신동을 넘어 예능과 음악 등 다양한 분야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슈퍼스타로 발돋움했습니다. 그녀의 4월 한일 Top 10 프로그램 동시 석권 소식은 그녀의 압도적인 인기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동시에 앞으로 그녀가 써내려갈 새로운 역사에 대한 뜨거운 기대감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으로 만들어낸 놀라운 결과들은 그녀가 한국과 일본을 넘어 전 세계를 무대로 활약하는 글로벌 스타로 성장할 수 있음을 강력하게 예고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전유진이 보여줄 더욱 놀라운 활약에 전 세계 팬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단독 임신 8개월 이수민, 갑작스러운 응급실행. 냉담한 시댁 반응에 눈목. 남편 원혁은 어디에? 사랑하는 아이와의 만남을 손꼽아 기다리던 배우 이수민, 가명, 30세, 씨가 임신 8개월의 중요한 시기에 갑작스러운 건강 문제로 응급실에 입원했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져 많은 이들의 걱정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남편인 가수 원혁, 가명, 32세, 씨 측 부모님의 냉담한 반응이 알려지면서 주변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예정보다 빨라진 출산 가능성, 불안감 속 홀로 싸우는 이수민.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이수민 씨는 임신 8개월 차에 갑작스러운 건강 이상을 느껴 급히 병원 응급실로 이송되었습니다. 정밀검진 결과 의료진은 그녀의 상태가 예상보다 좋지 않아 예정일보다 한 달가량 빠른 출산 가능성을 진단했습니다. 이는 임신부와 태아 모두에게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상황이기에 이수민 씨는 극도의 불안감 속에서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충격적인 시댁의 냉담한 태도, 왜 며느리를 외면하는가 비난 쇄도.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이수민 씨가 응급실에 입원한 이후 그녀의 시부모님인 원혁 씨 부모님의 반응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이들은 며느리가 위급한 상황에 처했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번도 병원을 방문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져 주변 사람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며느리의 건강과 태아의 안위를 걱정하기는커녕 냉담하고 무관심한 태도로 일관하는 시댁의 모습에 많은 네티즌들은 아무리 며느리가 마음에 안 들어도 이건 너무하다. 어떻게 임신한 며느리에게 저럴 수 있냐. 원혁 씨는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거냐 등의 비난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남편 원혁의 미온적인 태도, 깊어지는 이수민의 외로움. 이수민 씨는 이번 일로 인해 남편인 원혁 씨에게 큰 기대를 걸었지만 그 역시 아내의 고통과 시댁과의 갈등에 대해 명확한 해결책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더욱 안타까움을 자아냅니다. 임신과 출산이라는 여성에게 가장 중요하고 힘든 시기에 남편과 시댁으로부터 제대로 된 보살핌과 위로를 받지 못하는 이수민 씨는 깊은 외로움과 서러움 속에서 힘겨운 싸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가족 간 소통 부재와 이해 부족, 갈등의 근본적인 원인. 원혁 씨 부모님이 이수민 씨를 단 한 번도 방문하지 않은 이유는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주변에서는 가족 간의 오랜 소통 부족과 서로에 대한 이해 부족이 이번 사태의 근본적인 원인일 수 있다고 조심스럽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원혁 씨 부모님은 이수민 씨와의 관계에서 감정적인 골이 깊어졌거나 그녀의 임신과 출산이라는 중대한 상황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자신들의 방식대로 문제를 해결하려 하거나 며느리의 힘든 상황에 대해 공감하지 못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이러한 시댁의 냉담한 태도는 이수민 씨에게 큰 상처와 절망감을 안겨주었을 것입니다. 가족의 역할과 이해, 위기의 순간 더욱 빛나는 사랑의 힘. 임신 8개월이라는 위태로운 상황 속에서 홀로 고통과 싸우고 있는 이수민 씨의 이야기는 많은 예비 부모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임신 중 겪는 건강상의 문제와 출산에 대한 불안감은 그 자체로 큰 스트레스이지만 사랑하는 가족들의 지지와 응원 없이 홀로 이 모든 어려움을 감당해야 하는 이수민 씨의 심정은 헤아리기조차 어렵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는 가족의 역할과 이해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특히 임신과 출산이라는 특별한 시기에는 부부뿐만 아니라 양가 가족들의 따뜻한 관심과 격려가 절실합니다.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힘든 순간 함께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가족 간의 사랑은 더욱 굳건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부디 이수민 씨가 남은 기간 동안 건강을 회복하고 남편과 가족들의 진심 어린 보살핌 속에서 무사히 순산하기를 많은 이들이 간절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속보 눈물의 호소 이수민, 원혁 드디어 입 열다. 어머니의 깊은 오해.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임신 8개월의 몸으로 갑작스러운 응급실행, 그리고 냉담한 시댁의 반응으로 많은 이들의 안타까움을 샀던 배우 이수민 씨의 남편, 가수 원혁 씨가 드디어 침묵을 깨고 입을 열었습니다. 그는 소속사를 통해 발표한 공식 입장에서 어머니의 행동에 대해 깊은 오해가 있었다고 해명하며 아내 이수민 씨에게 진심으로 사죄의 뜻을 밝혔습니다. 원혁, 어머니도 힘든 시간 보내셨다. 아내 곁에서 모든 힘 다할 것. 원혁 씨는 공식 입장을 통해 우선 갑작스러운 상황으로 인해 많은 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 진심으로 죄송하다고 운을 뗐습니다. 그는 어머니께서 최근 개인적인 어려움으로 인해 심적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셨고 그 과정에서 며느리인 이수민 씨에게 예상치 못한 서운함을 표현하신 것 같다고 조심스럽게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이어 원혁 씨는 어머니의 행동으로 인해 아내 이수민 씨가 얼마나 큰 상처를 받았을지 생각하면 마음이 찢어진다. 아내 곁을 제대로 지키지 못한 저의 불찰이 크다며 깊이 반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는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아내의 건강 회복과 뱃속의 아이를 안전하게 만나는 것이다. 앞으로 아내 곁에서 모든 힘을 다해 돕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시어머니, 뒤늦게 병원 찾아 눈물로 사죄. 며느리 마음 헤아리지 못해 죄송. 원혁 씨의 공식 입장 발표 직후 놀랍게도 그의 어머니가 뒤늦게 병원을 찾아 이수민 씨에게 직접 사과의 뜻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병원 관계자에 따르면 원혁 씨의 어머니는 굳은 표정으로 병실에 들어섰지만 침대에 누워있는 이수민 씨의 창백한 얼굴을 보자마자 눈물을 쏟으며 내가 너무 어리석었다. 며느리의 힘든 마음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해 정말 미안하다고 용서를 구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시어머니의 방문과 진심 어린 사과에 이수민 씨 역시 그간의 서러움과 감정이 북받쳐 눈물을 흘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두 사람은 한동안 말없이 눈물을 흘리며 서로의 힘든 마음을 나누었고 원혁 씨 역시 이 모습을 지켜보며 안타까움과 죄책감에 눈물을 훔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티즌, 늦었지만 다행이다. 원혁 씨의 현명한 대처가 중요 응원 잇따라. 원혁 씨의 뒤늦은 해명과 시어머니의 사과 소식에 네티즌들은 늦었지만 이제라도 오해가 풀리길 바란다. 이수민 씨, 부디 마음의 상처 잘 치유하고 건강하게 출산하시길. 원혁 씨의 현명한 대처가 앞으로 두 사람의 관계 회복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 아직 갈 길이 멀겠지만 이번 일을 계기로 가족 간의 소통이 더 활발해지길 응원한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이며 이들 부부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전문가, 이번 사건은 가족 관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계기. 가족 심리 전문가들은 이번 이수민 씨 사건을 통해 가족 관계의 중요성이 다시 한번 부각되었다고 분석합니다. 특히 임신과 출산이라는 여성에게 극도로 예민하고 중요한 시기에 배우자와 가족의 지지와 이해는 무엇보다 중요하며 작은 갈등이 큰 상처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은 단순히 개인적인 가족 갈등을 넘어 우리 사회의 가족 문화에 대한 성찰을 요구하는 사례라며 앞으로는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어려움을 함께 극복해 나가는 건강한 가족 관계를 만들어 나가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이수민 원혁 부부, 앞으로의 관계 회복에 귀추가 주목. 갑작스러운 응급실행과 시댁과의 갈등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던 이수민 씨와 뒤늦게나마 진심 어린 사과를 전한 시어머니, 그리고 아내 곁을 지키겠다고 약속한 남편 원혁 씨, 이들 부부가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건강하게 출산을 준비하고 흩어진 가족 관계를 어떻게 회복해 나갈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부디 이번 일을 계기로 이들 가족에게 따뜻한 화해와 진정한 소통이 이루어지기를 응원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긴급 진단 이수민 원혁 부부, 화해의 제스처에도 남은 과제. 풀리지 않은 근본적인 갈등의 실체는? 뒤늦은 시어머니의 사과와 남편 원혁 씨의 적극적인 해명으로 일단 급한 불은 껐지만 배우 이수민 씨 부부에게는 여전히 넘어야 할 산이 많다는 신중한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표면적인 화해의 제스처에도 불구하고 이들 가족 간의 뿌리 깊은 갈등의 실체가 명확히 드러나지 않았다는 점에서 앞으로의 관계 회복을 낙관하기 어렵다는 지적입니다. 여전히 베일에 쌓인 시댁의 조회, 속 시원한 해명은 없었다. 원혁 씨는 공식 입장을 통해 시어머니의 냉담한 태도에 대해 개인적인 어려움으로 인한 오해라고 짧게 언급했을 뿐 구체적으로 어떤 조해였는지 명확하게 밝히지 않았습니다. 며느리가 생사의 기로에 놓였던 응급 상황에서 그토록 냉담한 반응을 보였던 조해의 실체가 제대로 설명되지 않는다면 이수민 씨는 물론 대중의 궁금증과 불안감을 완전히 해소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단순히 힘든 시간을 보내서 그랬다는 추상적인 해명으로는 시청자들의 공감을 얻기 힘들 뿐더러 근본적인 갈등의 원인이 해결되지 않은 채 봉합된 화해는 언제든 다시 불거질 수 있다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며느리 사랑 부족했던 시어머니의 과거 행적들 재조명. 이번 사건을 계기로 과거 이수민 씨가 방송이나 SNS 등을 통해 간헐적으로 드러냈던 시댁과의 불편한 관계들이 다시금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결혼 초부터 시어머니의 잦은 간섭이나 냉랭한 태도 때문에 힘들어했던 이수민 씨의 과거 발언들이 재조명되면서 이번 응급실 사건이 단순한 오해가 아닌 뿌리 깊은 고부 갈등의 연장선상에 있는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더욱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며느리에 대한 진심 어린 이해와 존중이 부족했던 시어머니의 과거 행적들이 이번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드러나면서 그녀의 뒤늦은 사과가 진정성을 갖기 위해서는 보다 명확하고 구체적인 해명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남편 원혁의 중립적인 태도 비판, 적극적인 문제 해결 의지 보여야. 아내와 어머니 사이에서 난처한 입장에 놓였을 원혁 씨의 심정은 이해되지만 이번 사건에서 보여준 그의 다소 중립적인 태도 역시 비판의 도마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아내의 고통과 시댁의 냉담한 반응 사이에서 명확한 입장 표명 없이 어정쩡한 태도를 보인다면 이수민 씨에게는 남편마저 자신을 제대로 보호해주지 못한다는 실망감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앞으로 원혁 씨는 아내의 편에 서서 시댁과의 갈등 해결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이수민 씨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모습을 보여줘야만 무너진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단순히 상황을 봉합하려는 노력보다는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위한 그의 적극적인 의지와 행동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출산 후 더욱 중요해지는 가족 관계, 진정한 화해와 소통만이 해법. 이수민 씨의 출산이 임박한 상황에서 가족 관계는 더욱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산후조리는 물론 육아 과정에서 가족들의 지지와 협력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겉으로만 보이는 화해로는 불안정한 관계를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진정한 화해는 서로의 감정을 솔직하게 털어놓고 이해하며 과거의 앙금을 씻어내는 진솔한 소통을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수민 씨와 원혁 씨 부부, 그리고 시댁 식구들 모두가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진정한 소통에 나선다면 이번 위기를 오히려 더욱 단단한 가족 관계를 구축하는 계기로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섣부른 봉합보다는 근본적인 갈등 해결을 위한 진지한 노력이 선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대중의 따뜻한 시선과 응원, 이들 가족에게 힘이 될 수 있을까? 갑작스러운 위기를 겪었지만 뒤늦게나마 화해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이수민 원혁 부부에게 대중의 따뜻한 시선과 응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은 이들 부부가 이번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앞으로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나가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대중의 따뜻한 응원이 이들 가족에게 힘이 되어 진정한 화해와 소통을 이루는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당사자들의 진솔한 노력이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